안녕하세요. 세바시대학 오 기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구 년째 상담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요. 어느 날 이 아이가 학교 숙제로 수학 문제를 풀다가 많이 틀렸는데 속상했나 봐요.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에게 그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괜찮아. 틀린 건 다시 풀어보고 다음엔 안 틀리도록 하면 되지. 이렇게 말해주었더니 아이가 그게 되게 고마웠나 봐요. 며칠 뒤 이렇게 편지로 저에게 마음을 전해주었습니다. 네, 너무 예쁜 편지죠. 어, 아이에게 고맙기도 했고요. 어, 사실 제가 느꼈던 또 다른 감정은 뭐였냐면, 아, 우리는 다 이런 존재구나. 아이나 어른이나 뭔가 틀렸을 때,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때 누군가가 괜찮다고 그 한마디만 해주어도 다시 이렇게 힘을 내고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는 존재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제가 아이에게 해준 말이기도 했지만 사실 제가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지금 혹시라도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괜찮아, 속상하지? 이런 따뜻한 말보다는 됐어, 안 될 거야, 이런 말들을 더 많이 들어봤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많이 좀 위축되고 우울한 아이였습니다. 아버지는 저와 가족에게 무서운 존재셨고 어머니는 많이 아프셨습니다. 어, 특히 어머니는 류머티스라는 질병으로 많이 아프셨어요. 어, 지금은 초기에 발견하면 좋은 경과를 기대할 수 있는 질병이지만 제가 초등학생 때인 삼십여 년 전에는 생소했고 약도 없는 병이었습니다. 어, 제가 중학생 때 어머니는 걷지 못하셨어요. 그러다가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게 되셨고 반년 만에 겨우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통증이 계속돼서 통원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어, 당시 의사 선생님은 거의 눈도 잘 마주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특이사항 없으시죠? 약 잘 드시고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무표정한 얼굴로 몇 마디 말을 건네고 진료가 끝납니다. 어머니는 엄마 병은 의사도 못 고치나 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잔뜩 움츠리셨습니다. 너무 속상했습니다. 어, 몇 년 후에 어머니는 명의로 소문난 의사 선생님께서 새로 오신다는 다른 대학병원으로 병원을 옮기셨습니다. 어, 어머니를 모시고 그 선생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어머니는 걷기가 불편해서 걸음이 느린데도 선생님이 기다리실까 미안해 하시면서 빨리 걸으려고 하셨는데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천천히 오세요. 괜찮아요. 힘드셨죠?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식사는 잘 하셨어요? 이런 질문을 따뜻하게 건네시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 선생님을 만나고 온 날엔 어머니가 늘 이렇게 말씀하시던 기억이 납니다. 말만 들어도 다 나은 것 같아. 선생님이 약 잘 먹고 치료 잘 받으면 더 좋아질 수 있대. 어, 워낙 오랜 병이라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지만 당시 어머니가 살고자 하는 의지를 가질 수 있도록 해준 말은 의사 선생님께서 따뜻하게 건네시던 그 말 바로 괜찮아요 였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했고 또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어머니가 떠나시고 아버지는 홀로 남게 되셨습니다. 저는 어릴 때 아버지가 참 무서웠습니다. 아버지가 술 드시고 오시는 날은 온 동네가 시끄러웠습니다. 아버지에게 늘 듣고 싶었던 따뜻한 말은 많이 듣지 못한 채 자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성인이 되어서도 아버지와는 어떤 거리감이 늘 있더라고요. 어머니가 아팠던 것도 아버지 때문이고 일찍 돌아가신 것도 아버지 때문이라는 원망을 오랜 시간 마음에 품어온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얼마 전 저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겼습니다. 매우 힘들었습니다. 상담하는 사람이지만 저도 제 문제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힘드니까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을 만큼 괴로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버지와 가족들이 제 상황을 알게 되셨는데 어느 날 밤 아버지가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셨어요. 괜찮아. 아직은 내가 네 가까이에 있으니 언제든 미안해하지 말고 나한테 기대거라. 음, 그 문자를 읽는데 울컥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도 가족이구나. 아버지구나. 그동안의 원망이 섞인 마음이 많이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아버지의 그 말은 저에게 다시 힘을 내서 어려움을 잘 해결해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괜찮아 라는 말은 혹여 내가 잘못했더라도 원치 않는 결과를 얻게 된 선택이었다고 해도 무엇이 문제인지 생각해보게 하고 다음엔 더 좋은 선택으로 만들어 가도록 돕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게 만드는 따뜻한 말, 그런 말들을 통해 저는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꼭 직업이 아니어도 세상에는 수많은 상담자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바로 누군가의 상담자입니다. 괜찮다고 얘기해주는 사람, 마음을 돌봐주는 사람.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결국은 누군가를 돕고 그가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 살다 보면 인생에서 다 틀린 것 같은 순간들이 있으시죠. 어, 도저히 힘이 나지 않을 때가 있으시죠. 왜 그랬어? 그거 아니지. 이렇게 해. 이게 답이야. 이런 말들로 질책하거나 정답인양 얘기해주는 말보다 그때 우리에겐 틀린 건 다시 풀어보게 하고 다음엔 안 틀리게 만드는 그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괜찮아. 네, 그 놀라운 말 한마디를 서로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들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